안녕하세요 고객 여러분, 물박사설비티비의 물박사입니다. 여러분, 오늘 하루도 몸이 가볍고 마음이 평온한 하루를 보내시기를 바랍니다. 오늘은 여러분에게 겨울철에 대한파가 지나가고 나면은 우리 생활에 있어서 바로 점검을 하셔야 할 것이 하나 있는데요. 동결과 동파로 인해 수도 계량기가 돌고 있는 것을 직접 계량기 함을 열으셔갖고 확인을 하셔야 합니다. 어, 동결 동파로 인한 증상과 현상을 예방하고 해결하는 방법을 오늘 음, 두 가지를 가지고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는 대한파가 지나고 나서 삼 내지 오 일 후에 꼭 계량기를 확인해 보시기를 바랍니다. 계량기의 유리 속에 있는 별 모양의 부속이 쉬지 않고 느릿하니 돌고 있거나 아니면 계속해서 빠른 속도로 회전을 하며 돌아가면은 어디선가 주택 주변에 동파가 발생한 경우입니다. 이때 계량기 속의 별이 단 일 분에 한 바퀴 내지 두 바퀴 돌아가는 경우는 아주 미세한 누수 문제라 큰 문제는 아닌데요. 만약에 일 분에 수십에서 수백 바퀴가 돌아간다면은 이는 큰 문제라 할 수 있습니다. 주택의 주변을 돌아다니셔 점검을 해 보시고 눈으로 확인할 수 있는 동파는 빨리 응급조치를 해 주시고, 만약에 땅속에서 동결 동파된 경우에는 누수를 해결할 수 있는 전문가에게 의뢰를 하시어 빠르게 조치를 하셔야 할 것입니다. 이를 방치하시게 되면 수도요금이 배가 되는 경우이니 미리미리 점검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두 번째로 알려드릴 대한파가 지나고 나면은 식당과 교회, 펜션, 체험장 등을 운영하시는 분들의 외부에 있는 화장실의 소변기와 좌변기의 관리 방법이 참 고심되는 문제입니다. 특히 소변기의 원터치 부분이 동결만 되어도 잘 흐르는 현상이 벌어지며 마이너스 한 십 도 이하 정도로 내려가면은 원터치 부분이 파열돼 버리는 누수 현상이 일어나는 경우가 있습니다. 이때 이 부분을 최소의 경비를 들여서 최대의 영구 보존하는 방법을 오늘 직접 자재를 가지고 설명을 한번 해 드리겠습니다. 지금 영상에 보여, 보고 계시는 이 수도꼭지는 시중에서 단돈 칠천 원 내지 만 원만 주시면 구입하실 수 있는 세탁기 전용 수도꼭지입니다. 이 세탁기 수도꼭지 에, 부분 끝을 보면 초크를 낑굴 수 있게끔 이 부분이 뾰족하게 되어 있는데 이 부분을 나사산으로 연결되어 있거든요. 이 부분을 이탈 제거하시고 이 <clears throat> 여기에 테플론 테이프를 감으셔 가지고 수전 부분은 연결 부분에 끼우, 낑구시고 이 호스는 여러분들이 좌변기에 쓰시는 수도 조절 호스입니다. 이 조절 호스 호스가 한쪽은 나사산 캡이 십오 밀리미터로 작고요. 이쪽 한쪽 부분은 이십 밀리미터 규격으로 좀 나사산 규격 캡이 좀 큽니다. 근데 이 작은 부분은 이 세탁기 수도꼭지 나사산에 딱 맞게 되어 있습니다. 국제 규격입니다. 이건 어디를 가나 어느 나라를 가나 다 맞게 되어 있습니다. 이 연결 부분, 나사사선 연결 부분은 여기에 고무 패킹이 들어있는 경우는 여기에 테프론 테이프, 하얀 테이프를 감을 필요가 없습니다. 이 고무 패킹이 들어있는 부분은 그냥 조인 체결하시면 바로 누수 현상 없이 끝, 끝나게 되겠습니다, 여러분. 그 다음 이쪽 좌변기 벌떼 부분에 연결하는 나사 부분은 이 캡이 좀 길게 이루어져 있어서 이걸 소변기에 체결하려면은 상당히 깊어서 소변기 나사산은 좀 높이 솟구쳐 올라와 있지 않으므로 여기에 고무 패킹을 이탈시키셔서 흔히 우리가 샤워기나 세면 저기 싱크대 수전에 따라오는 고무 패킹입니다. 이 고무 패킹을 하나 내지 두 개를 여기에 보강 추가하셔 가지고 이 변기 고무 패킹을 그냥 이 안에 꽂으셔서 연결, 그냥 얹히셔 갖고 바로 연결 체결하시면은 딱 맞게 되어 있습니다, 여러분. 그럼으로 인해서 이것을 소변기 부분에 체결하시면 누수 없이 바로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. 이 방법 외에는 여기 연결 부분이 좀 어려, 어려우신 부분들도 계시는데 이 부분을 꼭 연결하기가 뭐냐 힘겨우신 분들은 이 부분을 그냥 길이에 맞춰서 소변기 안에 들어갈 수 있는 길이 한 이, 삼 센티미터만 더 여유를 주시고 절단을 하셔가지고 그 소변기 연결 부분 캡 속에 낑구셔서 그 부분을 전기 테이프나 실리콘으로 마감하셔서 쓰셔도 아무 이상 없이 무방하니 잘 쓸 수 있습니다. 그 자세한 영상을, 자세한 방법은 영상에서 보여드리겠습니다. 뒤에 나오는 영상을 잘 참조하셔 꼭 실천해 보시기 바랍니다. 주변에 계시는 지인들에게 같이 이 정보를 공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여러분, 인생의 최고의 답은 건강입니다. 늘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항상 물박사 설비를 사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건강하십시오.